조선 제26대 왕 고종과 그의 정비 명성황후. 1864년 12세에 왕위에 오른 고종은 아버지 흥선대원군이 실질적으로 국정을 운영했습니다. 고종은 1866년 14세에 명성황후와 결혼했죠. 1870년대 들어 성인이 된 고종은 직접 통치를 원했고 명성황후도 정치적 영향력을 갖고 싶어 했습니다. 1873년 최익현의 상소를 계기로 대원군이 정치에서 물러나고 고종이 드디어 친정을 시작합니다. 이후 명성황후는 친족들과 함께 막강한 정치 권력을 행사했고 고종과 함께 개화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1895년 10월 8일 일본이 일으킨 을미사변으로 명성황후가 시해되면서 고종은 큰 충격에 빠져 1919년까지 재혼하지 않았습니다. 12세에 왕이 된 고종과 14세에 왕비가 된 명성황후. 아버지 대원군의 그늘에서 벗어나 함께 25년간 조선을 이끌었지만 일제의 침략으로 비극적 이별을 맞은 부부. 그 후 고종은 24년간 홀로 남아 조선 마지막 왕의 길을 걸었습니다.